안녕하세요. 매경 자이언트티비의 쫄보개미 안갑성 기자입니다. 내일의 투자를 준비하는 매경내일과 밸류라인의 콜라보 영상입니다. 요즘 토스뱅크나 저축은행 자유입출금 계좌만 하더라도 연 삼 퍼센트에 달하는 그 금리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금리가 오르면서 주식을 팔고 은행에 예금하러 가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는 금융상품 통합 비교 공시자료를 보시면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세전이자율 삼 점 팔오 퍼센트 정도가 최고 수준으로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도 사실 잘만 하면 예적금보다 높은 금리를 받으면서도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 밸류라인 에이아이가 진단한 저피이알이면서 고배당주인 톱텐 종목을 매경 자이언트티비에서 독점 공개합니다. 투자할 만한 주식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어, 매트릭스 분석이 필요한데요. 주식의 투자 매력도를 판단하기 위해 두 가지 기준으로 주식을 분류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밸류라인 에이아이가 뽑은 저피이알 고배당 매트릭스 분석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 최고치인 삼 점 팔오 퍼센트보다 높은, 어, 사에서 오 퍼센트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는 종목을 보실 수 있는데요. 길게 혓바닥 돌리지 말고 바로 종목 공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 밸류라인 에이아이가 뽑은 싸면서 배당도 많이 주는 탑텐 종목은 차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위인 롯데지주의 경우 피이알 십삼 점 사육 배, 작년 말 기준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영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최대 주주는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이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지분을 들고 있고요. 광복절 특사 여부가 주가에도 호재로 작용할지 관심이 모이는 중입니다. 롯데지주는 올해부터 적용된 공정거래법 시행령에 따라서 일본 롯데홀딩스와 광윤사 등 핵심기업 세 곳의 지배를 받던 한국 롯데 지배구조가 드러났습니다. 롯데지주 공시를 통해서 롯데그룹 지배구조 최정점에는 일본 롯데홀딩스가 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롯데홀딩스는 롯데지주의 지분 이 점 사칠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롯데홀딩스와 특수관계인이 지분 백 퍼센트를 갖고 있는 호텔 롯데가 롯데지주의 지분 십일 점 일 퍼센트를 보유해 이를 합하면 십삼 점 오칠 퍼센트 지분으로 신동빈 회장 지분보다 영 점 오칠 퍼센트 앞서게 됩니다. 이 위는 창해 에탄올로 소주에 들어가는 원료인 주정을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현재 국내 주정 생산 업체는 어, 열 개 내외로 독과점 시장이 형성돼 고마진이 남는 시장 구조입니다. 술을 마시는 대신 술 만드는 회사 주식을 사서 술값도 걷고 배당금도 받아보면 어떨까요? 이번 주 화제 종목은 단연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한 어, 카카오와 네이버를 빼놓을 수 없죠. 카카오는 이 분기 매출액 일조 팔천이백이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은 천칠백십억 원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주가도 팔월 사일 실적 발표일 무려 칠 점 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오딘과 우마무스메 등 게임이 흥행한 게 이 콘텐츠 부문 실적을 끌어올렸지만 광고 산업이 둔화되면서 포털비즈 매출이 감소하는 등 플랫폼 부문은 성장 둔화 우려를 좀 남겼습니다. 네이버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이제 팔월 오일 발표를 했는데요. 라인 사업을 분리한 이후 처음으로 매출이 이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은 이조 사백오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삼천삼백육십이억 원으로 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십삼 퍼센트, 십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밸류라인 에이아이는 카카오와 네이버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는 종합점수 육십이 점을 기록해서 상위 이십 퍼센트인 육십오 점에는 못 미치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valuation과 현금 창출력 부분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피비알 기준으로 카카오는 삼 점 이이 배, 소프트웨어 업종 평균은 이 점 구사 배로 고평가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금 창출력에서도 카카오는 잉여현금 비율 마이너스 팔 점 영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인 마이너스 구 점 일사 퍼센트에 비하면, 어, 양호하지만 일단은 마이너스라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지속하는 게 불가능한 잉여현금 흐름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종합점수 육십칠 점을 기록해서 상위 이십 퍼센트 종목에 해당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높은 사업 독점력과 재무 안전성을 인정받았지만 valuation과 현금 창출력, 미래 성장성 측면에서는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네이버의 valuation은 피비알 기준으로 일 점 구오 배로 업종 평균인 이 점 구사 배보단 저평가된 상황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예상 매출액 성장률이 십구 점 칠 퍼센트고 예상 영업이익 성장률은 칠 점 칠일 퍼센트로 나타나서 각각 업종 평균인 삼십일 점 팔삼 퍼센트, 이십사 점 칠구 퍼센트 대비 낮은 걸로 나왔습니다. 네이버의 경우 현금 창출력 측면에서는 카카오보단 더 좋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잉여 현금 비율은 삼 점 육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인 마이너스 구 점 일사 퍼센트에 비해서 우월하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밸류라인 에이아이의 종목 진단 결과를 들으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매경 자이언트 티비는 밸류라인과 독점 콜라보를 통해서 정가 사만 구천 원인 밸류라인 일 개월 무료 이용권을 구독 인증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매주 열 분을 추첨해, 어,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도 감이 아닌 데이터로 내일의 투자를 준비하는, 어, 매경내일 코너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매경 자이언트 티비의 쫄보개미 안갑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